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씀하셔야 돼요. 조용히.
안녕하세요. 아직, 아직 저희가 법적으로 어, 마이크를 쓸 수 없는 시간이어서 제가 긴 연설을 드리기에는 어렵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뵈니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어, 이 비 오는 평일 오후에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는데요. 여러분의 이 마음을 저희가 무거운 책임감으로 받아들입니다. 저희가, 저희가 범죄자, 범죄자들이 선량한 시민들을 지배하는 세상이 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그 범죄자들을 대신해서 민생을 위한 정치, 좋은 정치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강동은, 강동은 전통의 도시입니다. 강동의 시민들은 성실하게 일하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을 대표하고 그런 분들의 마음을 대표하기 위한 저희 후보들이 있습니다. 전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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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어, 어? 이거 들면 안 돼. 들면 안 돼. 네.
예, 제가 예, 예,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강동에 말씀하세요.
예, 강동 발전 이루겠습니다. 여러분, 전주회를 밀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강동 발전 이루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저희가 여러분의 민생을 위해서 좋은 정책을 많이 준비하고 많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정책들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범죄 혐의자들이 정치를 장악해서 권력을 잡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민생과 저희의 싸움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저희가 민생 정책을 하나 약속드립니다. 저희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어, 저희는 이천십사 년부터 있었던 단통법, 보조금을 지-, 지급하는 단말기에 관한 보조금을 지급을 금지했던 그 법을 폐지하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민주당은 여기에 대해서 약간 우왕좌왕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반드시 폐지해서 여러분의 통신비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단통법 폐지나 금투세 폐지 같은 여러분의 실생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민생 정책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인구 위기를 해결하는 실질적인 정책들을 저희가 추진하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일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전주입니다. 아닙니다. 전주입니다.
아, 이쪽으로 좀.
전주회, 전
아유, 걸어, 걸으셔야 된다니까.
내려가고.
아니, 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약간 스피치를 해보시죠.
아, 예.
방송에 나오니까 여기.
네, 네. 예, 아, 예, 예.
소리 안 들려도 돼요. 말을, 말을, 발언을 하세요.
강동발전 꼭 이루겠습니다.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함께 강동발전 이루겠습니다. 강남 사구 또 수도권의 중심지 강동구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전주혜 의원은, 전주혜 의원은 법사위에서, 법사위에서 싸워야 할 때 싸워서 이길 줄 알았던 대단한 사람입니다. 전주혜 의원이 다시 한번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민생을 위해서 국회에서 활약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게 바로 여러분께서 저를 선택하시는 길이기도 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지나갈게요.